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소렌토 이 인승 기본 캠핑카입니다. 침상은 다크 브라운 매트 형식으로 제작하였고요. 사이드 수납장은 화이트 코팅 자작목과 멀바우 상판으로 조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침상의 길이는 일단 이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폭은 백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성인이 들어가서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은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자, 먼저 좌측 사이드 수납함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에 오픈형 수납함이 있고요. 오픈형 수납함을 오픈형 수납함에 무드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를 달아드렸습니다. 스위치 하나로 양쪽 무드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가운데 테이블을 걸 수 있는 레일걸이가 있고 앞쪽에는 문이 달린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컵홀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리에는 가벼운 물건들을 걸 수 있게 제작되었고 당기시면 부러집니다. 자, 오른쪽 사이드 수납함입니다. 왼쪽과 크게 차이 없고요. 자, 오픈형 수납함이 가운데 하나 더 있어서 좀 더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네, 문이 달린 수납장이 똑같이 있고, 자, 위쪽으로 컵홀더가 있습니다. 침상 수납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양문으로 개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 자, 사이드 테이블이 사이즈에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 침상은 네, 이렇게 전방으로 들어서 열 수 있는 수납장이고, 길이가 짧은 대신 어, legroom이 있던 자리에 좀 더 깊은 공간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자, 연장 침상이 있는데요.
일 열을 사용하실 때 의자를 뒤로 당길 수 있게 침상을 이렇게 분리해내고, 어, 이 다리는 또 돌려서 분리가 되기 때문에 보관도 용이합니다. 자, 다리를 돌려서 체결 후에 자리에 위치하면 벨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자, 공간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천장까지 높이가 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머리 위로 공간이 남습니다. 자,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자, 맨 위쪽으로 갔을 때 아래쪽으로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남습니다. 네. 자, 테이블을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상 수납 공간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보관을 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꺼내서 테이블 걸이에 각도를 약간 주어서 거신 다음에 다리를 펴시면 차 안에서 테이블을 이용해서 식사나 다과 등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각도를 주어서 레일에서 분리해낸 다음 다리를 접고 다시 침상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실내에서 열 수 있게 버튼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전동 트렁크이기 때문에 어, 실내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이상 오토튜닝샵에서 소렌토 이인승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